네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일단 네, 어, 부산에 계신 분들 너무 어, 반갑고요. 그리고 어, 준수랑 유천이보다 빨리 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.
두 분을 부산으로 이끈 작품은 바로 자칼이 온다라는 영화인데요.
네.
이 영화 어떤 영화인지 간단한 영화 소개와 함께 두 분이 맡은 역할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희 영화의 제목은요, 뭐죠? 네, 아시다시피 자칼이 온다라는 영화고요. 어, 일단 저는 그 최고의 그 대한민국의 최고의 탑스타 역할 채연이라는 캐릭터를 맡았어요. 근데 그 어, 대스타가 납치를 당하면서 일어나는 어, 일 에피소드를 이제 담은 영화인데 너무나 어, 액션도 많이 들어있고 또 재밌는 코믹도 이제 많이 들어있어서 여러 가지 굉장히 재밌는 어, 마음으로 여러분들 그냥 봐주시면 네, 즐겁게 감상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네.
제가 맡은 캐릭터는요, 옆에 계신 네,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를 납치해서 네, 죽일까 말까 하면서 괴롭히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인 영화에서 어, 재중 씨 옆에 계신 현이를 납치하는 그런 킬러 역할을 맡았습니다.
어. 오. 아, 킬러 역할.
네.
아니, 재중 씨 같은 경우는 드라마 하시다가 이번에 영화는 첫 작품이었잖아요.
영화의 매력이 참 예, 엄청나다는 걸 느꼈고 이번 영화를 끝내고 나서 아, 바로 다른 영화라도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근데, 근데 입문작인데 그 송지효 선배님이 너무 <laughs> 이제 핸들 잘 잡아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들어간 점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오. 네. 네. 납치도 잘하고 죽이기도 잘하던가요?
열심히 했습니다.
<laughs> 촬영 현장에서 혹시 재중 씨가 친 장난이나 혹시 좀 곤란하게 한 거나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면.
음. 재중 씨가 생각보다 이 현장감이 대단한 친구거든요. 그래서 이 애드립을 네, 애드립을 너무너무 잘 쳐줘서 제가 또 받아주는데 또 저의 한계를 느낄 정도로.
어. 오. 이야, 선배님의 후배 사랑이 대단한데요. 한 말씀 답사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.
어, 선배님은 칭찬하는 걸 좋아하세요. 어, 그리고 전 칭찬받는 걸 좋아하고요. <laughs> 아, 되게 잘 합이 맞았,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네.
네, 뭐 신- 그런 칭찬을 제가 뭐 다 수긍하기엔 조금 너무 제가 엄청난 시, 그냥 신인이고 단지 신인이고 어 그냥 잘 배우면서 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렇군요. 이렇게 호흡도 잘 맞고 잘 맞으면 혹시 다음 작품도 또 여자 파트너는 송지효 씨?
전 싫습니다.
저요?
<laughs>
이런, 이런.
이런.
어, 예.
다음에 재중 씨랑 영화가 아니라 같이 노래하고 싶어요.
아, 어, 가수는 또 재중 씨가 선배니까. 재중 씨, 우리 지효 씨 노래 실력 좀 들어보셨어요?
그렇죠.
뒤풀이나 이런 자리에서.
지금 여기서 들을 수 있어요?
이거 예정에 없던 일이거든요. 방금 전에도 애드립이었어요, 재중 씨의. 네. 그러면 애드립으로 한 몇 마디라도 지효 씨? 박수! 네.
네, 아무래도 부산에 왔으니까 부산에 관한 노래. 그쵸? <laughs> 네.
네.
어, 어떡해.
아, 괜찮아요. 좋아요. 아유, 털털하고 진짜 좋다. 네.
참고로 노래 진짜 잘해요.
네.
아시잖아요. 저 노래 되게 잘하는 거. 네. 어.
시작.
돌아와요. 부산항에. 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에 두 분.
이 정도 했으면 재중 씨도 한번 불러야 되는 거 맞죠?
근데 그래도 재중 씨는 가수잖아요. 근데 어떻게 공짜로 부르라 그래요? 그죠, 재중 씨?
저 생각보다 출연료 셉니다.
자, 아쉽지만, 네.
노래 어떻게 음, 네, 해드릴까요?
오!
뭐 불러야 되지 근데?
잠깐 부탁드릴게요.
아, 살아도 꿈인 것처럼. 자, 그거 어떻게 불렀더라? 아, 어, 꿈일지도 몰라 너에게 줬던 얕은 상처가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아쉽지만 두 분의 짧은 마지막 인사로 오늘 야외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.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이렇게 부산영화제 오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그리고 정말 영화를 사랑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그 영화 안에 저희 자칼이 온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재중 씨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또 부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재중 씨도요, 짤막하게.
네, 어, 내년에도 부산에 또 오고 싶습니다. 네, 또 뵙겠습니다.
네.